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바로 일본의 새해 인사말입니다.
네, 새해 인사.
이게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런 단순한 한 문장이 아니더라고요. 연말연시 전체를 아우르는 아주 정교한 뭐랄까 언어적인 약속 같은 게 있었어요.
그거 아주 흥미로운 접근이네요. 사실 새해 인사는 어느 나라에나 있지만 일본의 경우는 좀 특별하죠.
특별하다면 어떤 점이요?
언제 또 누구에게 어떤 방식으로 말해야 하는지 이런 암묵적인 규칙들이 정말 촘촘하게 짜여 있거든요.
바로 그겁니다. 그 규칙에 숨겨진 문화적인 코드를 읽어내는 거, 이게 오늘 저희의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12월 31일 아직 해가 바뀌기 바로 전 상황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그게 좋겠네요. 친구를 딱 만났어요. 올해의 마지막 인사를 나눠야 하는데 뭐라고 해야 할까요?
그럴 땐 良いお年を라고 합니다.
良いお年を.
네, 직역하면 좋은 한 해, 뭐 이 정도인데 이걸 조금 더 정중하게 말하면 良いお年をお迎えください. 그러니까 좋은 새해를 맞이하세요가 되는 거죠.
아,
핵심은 뭐냐면 이 인사가 아직 오지 않은 새해에 대한 기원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럼 이건 일종의 작별 인사네요?
맞습니다. 올 한 해 고생 많았고 다가올 새해는 부디 좋았으면 좋겠다. 딱 이런 뉘앙스를 담아서 건네는 말이군요.
정확합니다. 한 해를 담는 인사죠. 그래서 12월 31일 밤 11시 59분까지가 이 표현의 유효 기간이에요.
유효기간까지.
네, 뭐랄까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악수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렇군요. 근데 바로 여기서부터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 시작되더라고요. 자료를 보니까 시계가 딱 1월 1일 0시 0분을 가리키는 그 순간 良いお年を는 갑자기 금기어가 되고 완전히 다른 표현을 써야 한다고요.
네, 그 순간. 맞습니다. 바로 그 순간 마법처럼 등장하는 말이 있죠. 그게 바로 오늘 자용의 핵심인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고자이마스입니다.
あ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이 극적인 전환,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해가 바뀌었으니까 다른 말을 쓴다, 뭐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거든요. 특히 그 아케마시테라는 부분에 뭔가 비밀이 숨어 있을 것 같아요.
와, 정말 예리한 지적이시네요.
그런가요?
네, 그 아케마시테는 열리다, 밝아오다라는 뜻의 동사 아케루에서 온 말이거든요.
아, 열리다.
네, 그러니까 새해가 밝았으므로 축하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이건 단순한 인사가 아니에요. 새해가 밝았다는 사실을 모두에게 확인하고 선포하는 약간 선언에 가깝습니다.
선언이요? 와, 훨씬 더 무게감 있게 들리는데요.
그렇죠. 아직 밝지 않은 상태에서는 결코 쓸 수 없는 말인 거죠.
이게 그냥 시간을 알리는 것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그 정화와 재생이라는 일본의 전통적인 가치관, 특히 신토의 영향이 아주 짙게 배어 있어요.
신토요?
네, 묵은 해의 부정함이나 뭐 좋지 않았던 일들은 12월 31일을 기점으로 전부 다 털어버리고 1월 1일은 완전히 깨끗하고 새로운 상태로 시작해야 한다. 이런 인식이 아주 강하거든요.
아,
그래서 요이오토시오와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사이에 있는 이 명확한 언어적 단절이 바로 이 묵은 해와 새해 사이의 정신적, 문화적 단절을 상징하는 겁니다.
와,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1초 차이로 인사말이 확 바뀌는 게 그냥 규칙이 아니었군요.
네, 아니죠.
한 해의 그 부정, 그러니까 안 좋은 것들을 털어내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일종의 의식적인 행위였던 거네요.
바로 그거죠.
이야, 언어가 문화적인 세계관을 어떻게 반영하는지 보여주는 뭐 거의 완벽한 예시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일본인들한테 섣달 그믐날 밤에 아케마시테 오메데토라고 말하는 건 단순히 시점이 틀린 실수를 넘어서요.
실수를 넘어서요.
네, 이 신성한 시간의 경계를 무시하는 아주 무례하고 어색한 행동으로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아, 그 정도군요. 자, 그럼 이제 아케마시테 오메데토의 또 다른 측면을 한번 보죠. 바로 관계에 따라 형태가 달라지는 점.
네, 그것도 중요하죠.
자료에 보면 친한 친구나 가족한테는 뒤에 붙는 ございます, ございます를 빼고 그냥 あけましておめでとう라고만 해도 된다고 나와요.
네.
저는 처음에 이거 그냥 반말, 존댓말 차이인가 했는데 이것도 더 깊은 의미가 숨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주 깊은 의미가 있죠. 이건 일본 사회의 인간관계를 이해하는 굉장히 중요한 열쇠인데 우치소토라는 개념과 직결됩니다.
우치소토요?
네.
처음 들어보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우치는 안이라는 뜻으로 뭐 가족, 아주 가까운 친구, 우리 회사 동료처럼 내가 속한 내 집단을 의미하고요. 반면에 소토는 밖이라는 뜻으로 그 외의 모든 사람, 그러니까 외부 집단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일본에서는 상대방이 이 우치의 사람인지 아니면 소토의 사람인지에 따라서 사용하는 언어랑 행동 양식이 완전히 달라져요.
와, 그렇다면 あけましておめでとう는 우치의 언어, あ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는 소토의 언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예요. 고자이마스는 단순히 공손함을 더하는 장치가 아니에요. 그 이상이죠.
그 이상이라면요?
당신과 나 사이에는 적절한 사회적 거리가 있습니다. 라는 사실을 언어적으로 표현하는 신호인 셈이에요.
제가 아는 한 외국인 비즈니스맨이 있었는데 일본 파트너사 대표한테 친근감을 좀 표현한다고 아케마시테 오메데토라고 했대요.
아, 그랬더니요?
분위기가 순간 싸늘해졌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건 친근함이 아니라 관계의 선을 넘는 결례로 받아들여진 거죠.
세상에 단어 하나 차이가 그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수가 있군요.
그럼요.
이건 단순히 외국어 문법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회의 문법을 이해하느냐 마느냐의 문제네요, 정말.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상대와의 거리를 정확하게 측정하고 거기에 딱 맞는 언어를 사용하는 능력. 이게 일본 사회에서는 성숙한 사회인의 아주 중요한 덕목으로 여겨지거든요. 이 새해 인사 하나에 그 모든 사회적인 역학관계가 다 압축되어 있는 거죠.
와, 듣고 보니까 이 인사말들이 정말 입체적으로 느껴지네요. 그런데 이런 전통적인 표현들이 현대사회에서는 또 어떻게 사용되는지도 궁금해요. 자료를 보면 뭐 문자 메시지나 메신저, 전화, 거의 모든 소통 수단에서 이 인사들이 쓰인다고 하던데요.
재밌습니다.
강화시켰다고요?
네. 특히 1월 1일 0시가 되는 그 순간 일본 전역에서 정말 수억 개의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메시지가 오고 갑니다.
와, 상상만 해도 대단하네요. 거의 뭐 전국적인 디지털 축제 같겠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도 그 엄격한 시간 규칙이 적용되나요? 혹시 뭐 11시 59분에 예약 문자를 보내놓는다거나? 그러지 않나요?
아, 좋은 질문인데요. 물론 기술적으로는 가능하죠. 하지만 문화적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영시 정각에 딱 맞춰서 보내는 그 행위 자체가 중요한 의미를 갖기 때문이에요. 이건 이제 개인 간의 인사를 넘어서 모든 사회 구성원이 새로운 시작이라는 똑같은 경험을 동시에 공유하고 확인하는 거대한 사회적 의례가 된 겁니다.
사회적 의례.
네, 다 함께 같은 말을 막 주고받으면서 공동체 의식을 다지고 한 해를 함께 시작하는 거죠.
사회적 의례라는 관점으로 보니까 완전히 새롭게 느껴지네요. 기술이 전통을 확산시키는 일종의 증폭제 역할을 한 셈이군요.
맞습니다.
혹시 그러면 글로 쓸 때만 사용하는 또 다른 표현도 있을까요? 예를 들면 연하장 같은 경우요.
아, 네, 좋은 질문입니다. 연하장, 일본어로는 年賀状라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あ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라고 쓰기도 하지만 더 격식 있고 전통적인 표현인 謹賀新年을 자주 사용합니다.
긴가 신년.
네, 삶과 새해를 축하합니다 라는 의미인데 한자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훨씬 공식적인 느낌을 주죠. 이 표현은 입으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대표적인 문어체 표현입니다. 와, 그러니까 말로 할 때랑 글로 쓸 때, 그리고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서 계속해서 다른 표현을 선택해야 하는 거군요.
그렇죠.
정말 정교한 시스템이네요.
맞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렇죠. 한 해를 닫을 때는 요이오토시오.
네.
새해가 밝은 직후에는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그리고요.
상대가 소토, 즉 외부 사람이면 고자이마스를 붙이고 글로 쓸 때는 신가신넨이라는 선택지도 있고요. 이 모든 것이 상황에 맞게 아주 유기적으로 작동하는 하나의 언어 생태계인 셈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쭉 듣고 나니까 단순히 새해 인사를 배웠다는 차원을 넘어서네요.
음.
일본이라는 사회의 시간관념, 또 관계 설정 방식, 그리고 전통을 대하는 태도까지 전부 엿본 기분이에요. 이 인사말들이 정말 그 문화를 들여다보는 작은 창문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일상적인 표현 속에 가장 깊은 문화적 코드가 숨어 있다. 이런 말이 바로 이런 경우를 두고 하는 말일 겁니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늘 새해가 시작되기 전과 후에 사용하는 인사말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엄격한 시간 구분이 있다 보니까 한 가지 흥미로운 질문이 떠오르네요.
오, 어떤 거죠?
이 아케마시테 오메데토라는 인사는 과연 언제까지 유효한 걸까요? 1월 15일에 만난 사람한테도 인사를 건네는 게 자연스러울까요? 새해의 그 새로움이 언제쯤 효력을 잃게 되는지, 그 경계선은 어디쯤에 있으며 또 그 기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지 생각해보는 것도 아주 재미있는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